어떤 일을 완성하는데 태진이는 이십 일, 창민이는 삼십 일이 걸린다고 한다. 이 일을 둘이 함께 하다가 도중에 창민이가 쉬어서 나머지는 태진이가 혼자서 십 일 만에 완성하였다. 이 일을 완성하는데 걸린 기간은 총 며칠인지를 구하시오. 자, 함께 일한 날을 X라고 한번 생각해 볼게. 태진이는 하루에 이십분의 일만큼 일을 하고 창민이는 하루에 삼십분의 일만큼 일을 해. 자, 그럼 둘이 하루에 함께 일한 양은 이십분의 일 플러스 삼십분의 일이고 함께 엑스 일만큼 일했지? 곱하기 X를 해줘. 자, 그리고 나머지는 태진이 혼자서 십 일 동안 일을 했으니까 이십분의 일 곱하기 십만큼 했어. 그랬더니 일을 완성했대. 식 먼저 정리해볼게. 육십분의 오엑스 플러스 이분의 일은 일. 양변에 육십을 곱해주면 오엑스 플러스 삼십은 육십, 오엑스는 삼십, X는 육. 자, 그러면 함께 일한 날이 육 일이고 태진이 혼자 십 일을 일했지? 그럼 총 걸린 일수는 십육 일이 되겠네. 정답은 십육 일이 되겠습니다.